안녕하십니까. 축구를 알고 쉽게 잘하자 리즌풋볼의 유흥민입니다. 축구에는 여러가지 원리가 존재합니다. 오늘은 그 수많은 축구의 원리 중 수비가 자동문이 되어버리는 접는 타이밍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수비를 돌파하는 비밀 가운데 관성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관성이란 물체가 자신의 운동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는 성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간단한 예시로 달리던 버스가 갑자기 급정지를 한다면 그 순간 우리의 몸은 앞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운동하려는 물체는 계속 운동하려는 성질 때문인데, 이로 인해서 우리는 이동을 하다가 강하게 방향전환을 하려고 멈추게 되어도 우리는 움직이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한다는 것이. 따라서 강한 에너지로 이동할수록 방향전환을 위해 더 강한 에너지와 시간이 걸리게 된다는 말인데, 이 관성이란 친구는 물체의 질량에 비례한다고 하네요. 그 예시로 보여드리는 자료를 보시면 어른과 아이가 달리다가 빙판 위에서 멈추려고 할 때 정지하는 지점이 다르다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어른과 아이의 정지하는 최종 지점이 다른 이유는 관성은 질량과 비례하기 때문인데, 강한 에너지, 무게, 속도, 이것은 질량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관성을 이용하기 위해서 수비에 어떠한 걸 보고 반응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수비가 달려가는 방향이 공간으로 가는가, 위치가 볼보다 앞에 있는가입니다. 수비수가 공 쪽으로 오지 않고 공간으로 달려간다는 것은 공격수와 벌어진 위치를 좁히기 위해서 공격수가 이동하는 에너지보다 더 강한 에너지로 이동을 할 때 가능한 상황입니다. 관성은 물체의 질량, 즉 속도, 무게, 방향에 비례합니다. 그렇다면 강한 에너지로 이동했을 때 방향전환을 하기 위해서 이동하는 속도보다 더 강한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것인데, 스프린트를 한 상태에서 반대로 가기 위해서는 감속을 해야만 하고, 감속한 이후 방향전환을 하기 위해서 구조를 만들어야 하고, 그리고 난 뒤 방향전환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 수 있게 되는데, 이 과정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관성에 의해 발생된 시간 차이를 이용하는 게 접는 타이밍의 비밀입니다. 지금까지 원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원리를 대입하여 오늘의 메인 영상을 봐주세요. 원리를 알게 된 여러분, 황희찬 선수와 수비수의 위치 차이, 그리고 위치 차이에 따라서 수비수가 달려가는 방향을 유심히 봐주세요. 빨간색 선은 공격수의 위치, 노란색 선은 수비수의 위치를 표시한 것입니다. 공격수의 위치보다 수비수의 위치가 앞서 있습니다.
이 득점 장면 또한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반다이크도 거스를 수 없는 관성이 있기 때문에 발생된 결과입니다. 공격수와 위치 차이가 발생하게 되자 이 위치를 좁히기 위해 반다이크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봐주세요. 수비수의 이동하는 방향과 볼을 앞섰을 때를 보고 볼을 접을 때에는 당연히 발에 걸리지 않게 접는 것도 중요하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유흥민이었습니다.